2022년 5월 6일 금요일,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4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. 이스라엘 자손들아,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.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. 아멘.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라고 기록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없고라는 표현이 3회나 반복되는데 이는 마땅히 갖춰야 할 것, 반드시 간직해야 할 것들을 갖추지 못했고 기억하지 못하고 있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. 저주, 속임, 살인, 도둑질, 간음, 피가 피를 뒤이음 등의 표현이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엄격하게 금하신 것들로 어느 것 하나 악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것들을 나열하면서 호세아는 오직 뭐뭐뿐이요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는 이스라엘이 가지지 말아야 할 온갖 죄악으로 가득한 답답한 현실에 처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마땅히 갖춰야 할 것, 간직해야 할 것, 지켜야 할 것은 다 잃어버리고 버려야 하는 것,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것, 행해서는 안 되는 것들만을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오늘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? 우리의 삶의 자리나 우리 교회의 현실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갖추어야 할 것을 갖추지 못하거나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못하거나 행해야 할 것을 행하지 않고 도리어 버려야 하는 것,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하는 것, 행치 말아야 할 것들을 행하고 붙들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. 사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은 교회가 침체하고 세상으로부터 온갖 지탄을 받는 오늘날 더욱 깊이 새겨야 할 중대한 교훈을 준다 할 수 있습니다. 과거 초창기 한국교회는 비록 핍박과 고난 중에 있었지만 세상 앞에서 당당하고 의연하게 서 있었습니다.
사회의 교육과 문화 그리고 도덕과 윤리를 주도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우리가 기억하듯이 신앙인들은 소수였지만 진실한 애국자들이었고 시대의 선각자로 기억되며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수적으로는 과거와 비할 수 없을 만큼 성장하였으나 그 영향력은 과거 소수일 때보다 미미하며 오히려 이 세상 가운데 지탄의 대상, 심지어 멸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. 과연 이것이 세상의 악함 때문이라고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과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마땅히 간직해야 할 진실, 사랑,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끝내 멀리하고 오직 악한 것들만 추구함으로 멸망의 자리에 이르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. 경고와 책망, 권면의 말씀을 멀리함으로 파멸에 이른 사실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. 우리는 이 엄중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마땅히 회복해야 할 것, 행해야 할 것을 행하며 버려야 하는 것, 끊어버려야 하는 것, 구별해야 되는 것을 바로 알고 아는 대로 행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과 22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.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. 아멘.